국회의원들의 출입을 방해하거나 이렇게 한 적이 없다는 내용이 사실이라고 보십니까?
그건 제가 판단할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.
뭐 그거는 저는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는 못 들어오게 했거든요. 방심위의 가짜뉴스 신속심의센터 작년에 운영하다가 접었었죠.
종결했습니다.
예, 끝냈죠. 그런데 그 가짜뉴스 심의 기능 자체는 아직까지 방심위에 존속하고 있는 걸로 보는데 맞습니까?
신속심의 제도가 지금 존속하고 있습니다.
그러면 신속심의가 가짜뉴스를 심의해서 그것이 가짜뉴스인지 판별까지 내려주는 기능이 있는 거 맞죠?
지금 현재 신속심의를 통해서 그런 가짜뉴스란 그 테두리가 아니라 일반적인 우리의 그 규정에 따라서 위원님들이 심의하고 있습니다.
그럼 오늘 본의원실에서 저희가 윤석열 대통령의 최근에 담화나 이런 것들 전부 다 가짜뉴스로 신고하려고 그러는데 심의하시겠습니까?
제가 잘 이해를 못했습니다.
윤석열 대통령의 담화 같은 것을 보면요. 지금 이런 내란 상황에 대해 가지고 상당히 거짓 해명을 계속 하고 있지 않습니까? 근데 방송심의위원회에서 이런 것들이 전파 타는 것에 대해서 심의할 수 있는 기능이 좀 있습니까?
심의는 심의위원님들이 하시는 것이고 저희들은 그것을 보좌하는 입장입니다.
근데 심의의 대상이 된다고 판단하십니까? 이런 것.
그 부분은 심의위원들께서 판단하실 사안입니다.
왜냐하면 방송심의에 대한 규정에 보면은 방송은 사실을 정확하고 객관적인 방법으로 다뤄야 하며 불명확한 내용을 사실인 것으로 방송해서 시청자를 혼돈케 해서는 안 된다. 그런데 지금 대통령이 본인의 방송 또는 담화를 통해 가지고 계속 본인에 대한 변명 또는 가짜뉴스를 전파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 담화 보셨죠?
예.
그러면은 담화 보시고 그 내용 중에서 국회의원들의 출입을 방해하거나 이렇게 한 적이 없다는 내용이 사실이라고 보십니까?
그 부분 제가 판단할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.
뭐 그거는 저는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는 못 들어오게 했거든요. 근데 이러면 당연히 심의의 대상이 돼야 되고 방심위도 대통령을 심의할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십니까?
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심의에 대한 것은 위원님들의 소관입니다.
네.